얘들아 안녕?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는지 궁금하지 않니? 한번 들어볼래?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일 화 애니멀포스 전설의 이야기.
이제 주랜드는 나 데스가리안님의 것이다.
이대로 당할 순 없어!
이글레인저! 전설의 거인 타이탄킹을 찾아! 그것만이 데스가리안에게 빼앗긴 주랜드를 되찾는 길이야.
여기가 전설의 거인이 산다는 설산동굴? 어, 산사태인가?
이글레인저, 얼음 동굴 속 알파벳을 찾아.
헷갈리는데 여긴가?
음, 아마도.
이 길이 아니잖아요!
아, 나의 실수.
이, 이곳은...
드디어 찾았구나.
야호! 내 외삼촌 타이탄킹을 드디어 찾았어요!
하나씩 버튼을 눌러봐.
레비! 그램퍼스! 볼드 이글! C E A 타이탄킹!
큐브 맘모스를 따라 정글로 내려간 애니멀포스. 데스가리안을 상대하려면 좀 더 많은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 그건 큐브 맘모스가 알고 있을 거야.
어? 뭐지? 멈추지 못해?
얘들아!
큐브래빗, 발소리가 들리는 방향을 찾아줘. 볼드 이글, 높은 곳에서 확인해줘.
얘들아, 도와줘!
어떡하지? 아, D, E, S 비스트킹!
데스가리안과의 싸움은 지금부터다.
얘들아 안녕? 타이탄킹과 비스트킹을 찾은 애니멀포스는 데스가리안의 악행을 막을 수 있을까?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이 화 다시 맞서는 애니멀포스. 데스가리안의 악행은 도시에서도 이어지고 있었다. 얘들아, 데스가리안을 막아야 해.
네, 외삼촌.
타이탄킹, 비스트킹 출동!
멈추지 못해! 히앗! 차! 헷! 비스트 캐논 발사!
이제 끝장을 내주마.
뭐지?
이야!
얘들아, 합체하는 거야.
알겠어요. 데스가리안을 이기기 위해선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거야.
자꾸 딴 생각할 거야. 다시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그렇지, 바로 그거야.
D, C, E, T, 에이! 에! 비스트 타이탄 킹!
뭐야?
주먹 발사!
하하!
우리들의 힘을 우습게 보지 마! 예!
좋았어!
좋았어! 우리가 지켜냈다!
우리가 지켜냈다.
이대로 끝낼까 보냐.
과연 데스가리안의 계획은?
얘들아 안녕? 도시를 파괴하던 데스가리안을 막아냈지만 또 무슨 꿍꿍이를 벌일지 몰라. 모두 지켜봐줘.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삼 화 쥬라식랜드 수호신 쥬라식킹. 데스가리안은 패배를 뒤집기 위해 시간을 되돌리는데.
<laughs> 애니멀포스 안녕.
설마 과거로 간 건가?
얘들아, 큰일이다. 현실에서 동물들이 사라지고 있어.
데스가리안의 짓이 틀림없어요.
그래, 너희도 과거로 가야 해.
어? 큐브 화이트 아울이 우리를 과거로 갈 수 있게 도와준대. 가보자고.
과거로의 포털이 열리고 있어.
큐브 화이트 아울 고마워. 어, 이렇게나 빨리 황폐해지다니.
가자 얘들아, 놈을 막아야 해.
받아라!
이전의 내가 아니다. 난 이 쥬라식랜드의 생물들을 흡수해서 더 강해졌다.
아니, 아!
너희들도 흡수해주마.
감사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누구시죠?
잘도 피하는구나. 이제 끝장을 내주마.
큐브 모사, 큐브 스테고,
아니, 저, 저것은 고대 쥬라식랜드의 수호신?
I G H 쥬라식 킹!
모든 큐브들이 서로 통하고 있어.
좋아, 합체다! 애니멀 쥬라식 킹!
또 다른 전설의 등장.
얘들아 안녕? 새로운 친구들과 힘을 합쳐 데스가리안과 어떻게 싸우는지 지켜봐줘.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사 화 고대 애니멀포스.
헤! 예! 헤! 차!
어? 저것은? 예?
아니, 신전으로 달아났어.
어? 뭐지?
이것이 성스러운 힘의 원천이구나. 내가 흡수해주마. <laughs>
놈이 힘을 얻기 전에 공격해.
야! 너 소용없잖아!
겨우 그 정도냐? 이야!
으아! 이대로 당할 순 없어! 으아!
건방진 녀석들. 영원히 잠들어라.
아, 아이, 외삼촌, 숨을 쉴 수 없어요.
얘들아, 잠들면 안 돼. 성스러운 힘을 악용하는 자 용서할 수 없다. 저, 저건 고대 큐브 애니멀인 브라키오와 암모나이트? 모두들 일어나! 지금이 기회야! 타이탄킹, 암모나이트와 합체하렴!
가자, 타이탄킹! 타이탄킹 암모나이트! 어둠의 연기는 사라져라!
뭐야? 아? 아! 이 녀석이!
브라키오 엠페러!
과연 최후의 승자는?
얘들아 안녕? 우리가 과연 데스가리안을 물리칠 수 있을까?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오 화 되찾은 평화. 얘들아, 모두의 힘이 필요해.
우리 모두가 힘을 하나로 모으는 거야. 야! 간다! 얘들아, 우릴 응원해줘!
어림없다!
야!
모두 화석으로 만들어주마!
응원이 부족했나 봐.
<laughs> 이 게임의 승자는 나다!
이대로 끝낼 수 없어. 얘들아, 힘을 내! 일어나라고! 일어나!
애니멀 큐브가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어.
얘들아!
지금이야말로 성스러운 고대 힘으로 하나가 될 순간.
A, B, C, D, E, F, G, H, I, J. 비스트 쥬라식 브라키오 킹!
하등 생물들 발버둥 쳐봤자 소용없다! 예!
우리들을 우습게 보지 마! 야! 와, 이겼다! <laughs>
과거와 현재를 데스가리안으로부터 지켜낸 애니멀포스. 애니멀포스의 활약은 계속된다.